샌프란시스코에서 아시안을 대상으로 한 폭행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증오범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베벌리힐스 지역의 한 레스토랑에서 3인조 강도단이 식사를 하던 손님의 금품을 뺏기 위해 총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코로나19 위험 지역에 백신을 집중 접종하는 새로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첫 뉴욕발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4일 첫 소식입니다. 북가주 지역에서 아시안을 향한 무차별 폭행 범죄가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3인조 일당이 한 60대 노인을 무차별 폭행하고 돈을 뺏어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대응에 나서고 있지만 뚜렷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김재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 인근의 한 빨래방. 마스크와 후드티를 입은 남성 3명이 들어오더니 앉아있는 아시안 노인을 마구 때리기 시작합니다. 당황한 노인은 저항해보지만 폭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폭행범들은 노인의 주머니를 털어 결국 수백 달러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이들의 범행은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That's so hard to watch, though. An old man being like upside down like that. That's horrible. It's so concerning.
범인들은 최근 북가주 지역에서 잇따라 발생한 차량 절도 사건과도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 당국은 2,500달러의 보상금을 내걸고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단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지난주 뉴욕시에선 길을 걸어가던 한 30대 아시안 남성이 이유 없이 칼에 찔렸고, 지난 9일엔 귀가하던 한 50대 아시안 남성이 지하철을 기다리던 중 괴한한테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So fast. I cannot remember anything. Too fast happened.
경찰 당국은 순찰 인력을 확대하고 증오범죄에 대해 알리는 전단지를 배포하고 있지만 여러 아시안 인권단체들은 보다 뚜렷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I have seen this DA put people and street vendors in jail for bullshit stuff, but now when the Asian gets attacked for no good reasons, he decided not to prosecute.
일반 주민들과 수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은 도보 순찰팀까지 꾸려 직접 예방에 나섰습니다. 또 베이 지역에 거주하는 노인들에게 무료 동행 서비스를 마련하고 아시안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한 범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여러 대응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MBC 뉴스 김재은입니다.
오늘 오후 베버리힐즈 지역의 한 레스토랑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2명이 다쳤습니다. 베버리힐스 경찰국에 따르면 오늘 오후 2시쯤 400 노스캐년 드라이브 인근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일 파스타요에서 식사를 하던 한 무리에게 3명의 남성이 다가와 돈과 금품을 요구했고 이 과정에서 주변에 있던 한 여성이 총에 맞았고 용의자는 도주했다고 밝혔습니다.
So the motive was robbery. There was a watch that was taken from one of the victims. It was a very high-end watch that is also playing into our investigation.
총에 맞은 여성은 바로 병원으로 후송됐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당 안에 있던 또 다른 손님 역시 총격으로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용의자들의 신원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경찰은 주변 지역을 폐쇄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첫 뉴욕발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뉴욕에서 처음 확인된 변이 바이러스 B1526이 남가주 지역에서도 발견됐다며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뉴욕발 변이 바이러스는 다른 변이와 마찬가지로 사람 간의 전파가 빠르지만 백신에 대한 저항력이 특히 더 높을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처음 발견된 이 변이 바이러스는 이후 동부 해안가 지역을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했고 지금까지 전국에서 확진자가 700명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화이자는 백신을 기존 2회 대신 3회 투여하는 것이 변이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효과가 있는지를 검토 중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백신 접종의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백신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주 당국은 더 빠른 경제 재개를 위해 한인타운을 포함한 코로나19 위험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보유한 백신의 40%를 집중 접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홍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새로운 백신 접종 시스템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19에 취약한 커뮤니티에 백신 전량의 40%, 약 40만 회분을 집중적으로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핫스팟 지역은 한인타운을 비롯해 LA 카운티와 센트럴밸리에 집중돼 있으며 이 지역은 가계소득, 교육 수준, 교통 접근성의 지표에서도 가장 취약한 곳으로 간주합니다.
Hit our circle of people that we knew pretty good. Had to work through it all, and One less thing to worry about in the world.
보건당국은 400여 개의 우편번호로 해당 지역을 분류하고 백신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특히 유색인종과 필수직종 근로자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의 주민 200만 명에게 예방접종을 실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런 조치는 통계 자료 결과 흑인과 라티노 커뮤니티 등이 백인 커뮤니티에 비해 백신 접종이 상당히 뒤처진 것으로 나타난 데 따른 것입니다.
Getting vaccines effectively distributed to eligible residents in these areas is critical. As we achieve higher levels of vaccines in the hardest hit communities, we feel more confident that more and more activities across the state can occur.
하지만 특정 집단에 대해 백신 투여를 집중할 경우 다른 집단의 대기 시간이 길어질 것이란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당국은 존슨앤존슨 백신이 승인된 만큼 앞으로 백신 공급이 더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홍지은입니다.
텍사스주에 이어 앨라배마주도 주 전역에서 시행 중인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합니다. Kay 아이비 앨라배마 주지사는 오는 8일 해제될 예정이었던 주의 마스크 의무 착용 행정명령을 다음 달 9일까지 연장했습니다.
Well, good morning, y'all, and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Dr. Harris and I are here today to provide the people of Alabama with an update
하지만 아이비 주지사는 이번 연장 조치가 마지막 연장으로 예상된다며 다음 달 9일 이후에는 해당 방역 지침을 철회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while keeping our mask order in place for another 5 weeks through April 9. But let me be abundantly clear. After April the 9th, I will not keep the mask order in effect. But at that time, it will become a matter of personal responsibility and not a government mandate.
이에 따라 앨라배마주는 마스크 의무화 착용에 대한 조치가 없는 17번째 주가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텍사스와 미시시피주 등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폐지하고 사업장들을 100% 정상 개방하는 등 규제를 완화하는 주가 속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루 신규 확진자가 5만에서 6만 명 선을 유지하고 2천여 명이 숨지고 있어 일각에서는 이런 봉쇄 완화 조치가 너무 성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January the 11th and the lowest.
뉴욕주가 다음 달부터 코로나19로 중단된 공연을 일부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주는 다음 달 2일부터 각종 공연과 이벤트를 정원의 33% 이내에서 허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최대 인원은 실내의 경우 100명, 야외는 200명으로 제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운영이 중단된 브로드웨이의 극장가를 포함해 라이브 하우스, 소규모 극장들도 공연을 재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관객 수가 극장 정원의 33% 이내로 제한됐기 때문에 공연 주최 측의 경우 수지를 맞추기 힘들 것이라며 즉각적인 공연 재개가 힘들 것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1년 가까이 문을 닫았던 유니버셜 스튜디오 테마파크가 다음 주 부분적으로 오픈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할리우드는 오는 12일부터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놀이공원 시설 일부를 오픈해 Taste of Universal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사를 통해 유니버셜 시설 내 매장에서 쇼핑과 식사를 즐길 수 있고 캐릭터와의 사진 촬영이 가능하지만 놀이기구나 공연장 등은 여전히 운행되지 않습니다. 입장 티켓은 어른의 경우 $44, 어린이의 경우 $25부터 시작하며 연간 회원권이나 시즌 패스 회원에게는 할인 판매됩니다. 한편 앞서 나츠베리팜과 디즈니랜드도 각각 내일과 오는 18일부터 시설 내에서 쇼핑과 야외 식사를 할 수 있는 행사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마스크 규제를 해제한 주들을 비난하면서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라 주민들에게 마스크를 두 겹씩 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한 다른 주들은 끔찍한 실수를 하고 있다고 비판하면서 주 전역의 주민들에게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마스크 두 개를 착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보건당국은 침방울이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이 없는 마스크를 쓰라는 개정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캘리포니아주의 확진율이 여전히 높은 만큼 집단 면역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마스크 착용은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스크 의무 등 코로나19 관련 안전 규제를 철회한 텍사스주의 확진율은 캘리포니아주보다 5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뉴올리언스 교구의 대주교가 카톨릭 신자들에게 존슨앤존슨 백신을 사용하지 말라고 호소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뉴올리언스 교구의 대주교는 보건당국의 사용 승인을 받은 존슨앤존슨 백신이 도덕적으로 옳지 않다는 내용의 성명을 냈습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이 낙태된 태아에서 유도한 세포주를 사용해 사용됐기 때문에 비도덕적이라는 지적입니다. 이들 교구는 카톨릭 신자에게 가능한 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맞고 존슨앤존슨 백신을 피하기를 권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존슨앤존슨은 우리가 생산하는 백신에 태아의 조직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AP통신은 수십 년 전에는 태아의 조직을 이용해 만든 여러 종류의 세포주가 의약품 제조에 널리 사용됐지만 현재는 복제된 세포주가 쓰인다고 설명했습니다.
LA 인근 파라마운트에서 1,500파운드의 필로폰 메스암페타민이 적발됐습니다. 연방수사국 FBI는 LA 경찰국과 합동 수사를 벌여 파라마운트의 한 장소에서 1,500파운드의 메스암페타민을 압수했고 이는 1억 1,200만 달러 상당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장에서 마약 뭉치와 현금, 총 한 자루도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사당국은 이번 사건에는 멕시코의 새로운 카르텔이 개입돼 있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들은 LA와 인근 지역에서 코카인, 헤로인 등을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10월 연방마약단속국은 LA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2,224파운드 분량의 필로폰이 압수된 바 있습니다. 군경의 총격에 하루에 38명 이상이 숨진 최악의 유혈 사태가 발생한 미얀마에선 시민들의 저항 움직임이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미얀마에 대한 개발 협력 지원을 중단키로 한 가운데 국제사회의 미얀마 군부에 대한 제재 요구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희석 기자입니다.
군경이 쏜 총에 맞고 숨진 19살 소녀 치알 씨. 장례식엔 시민 수백 명이 참석해 고인을 애도했습니다. 길가에 도열한 시민들은 저항의 상징인 세 손가락을 치켜들고 그녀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총에 맞아 죽을 순 있지만 군부 정권 아래 생존은 무의미하다며 미얀마 시민들은 또다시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군경의 강경 진압에 맞서 시민들은 평화적으로 집회를 이어갔고 국제사회의 개입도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는 군부의 민간인 학살에 추가 제재에 나설 것을 분명히 재확인했습니다.
As you all saw, many of you reported on this morning, we've taken sanction steps, as you know, to send a clear message that it's unacceptable.
유럽연합은 우선 기술 지원을 포함해 쿠데타를 저지른 미얀마 군부에 대한 모든 개발 협력 지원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국제사회가 미얀마 군부에 대한 무기 금수와 경제 제재 등 실질적인 제재 조치에 나설지는 현재로선 쉽지 않아 보입니다. 미얀마 군부에 대해 영향력이 큰 중국이 소극적이기 때문입니다. 미얀마인들은 유엔의 국제사회가 경제 조치에 나설 수 있는 보호 책임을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소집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미얀마 군부에 대한 실질적인 조치가 나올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희석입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 참석할 한국 측 대표단이 워싱턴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측 수석대표인 정은보 방위비 분담금 협상대사는 한미 양측이 많은 부분에서 공감하고 있다면서 조속한 타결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여홍규 특파원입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 참석할 우리 측 대표단이 워싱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측 수석대표인 정은보 방위비 분담금 협상 대사는 한미가 그동안 많은 논의를 통해 상당한 공감을 하고 있다면서 이번 회의에선 일부 남아있는 쟁점을 해소하는 데 주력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원칙적 측면에서 또 대부분의 쟁점 사항들이 해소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협상 내용은 공개하기 어렵다면서도 조속한 타결 의지를 밝혔습니다.
서로가 수용 가능한 그리고 합리적이고 공평한 이 협상의 결과가 조속히 도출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협상 결과를 예단하긴 어렵다며 필요에 따라선 추가 대면 협상이 이뤄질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현지 시간 5일 정은보 대사와 도나 웰튼 미 국무부 방위비 분담 협상 대표가 각각 수석 대표로 참석해 9차 회의를 엽니다. 지난달 5일 화상으로 열린 8차 회의 이후 한 달 만이고 대면 회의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입니다. 금액은 기존보다 13% 인상하고 협정 기간은 1년이 아닌 다년 계약을 맺는 방안에 양측이 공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국무부는 협상 전망을 묻는 MBC의 서면 질문에 합의에 거의 근접했다면서 신속한 타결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Their rights, furthering their obligation to an informed.
국무부가 협상이 아직 진행 중인 상황에서 타결이 임박했다는 취지로 언급한 건 이례적입니다. 한미 양측이 핵심 쟁점에 대해선 상당한 의견 접근을 이뤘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여홍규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의와 상식, 헌법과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파괴되고 있다는 말과 함께 갑작스러운 기자회견을 열고 사퇴했습니다. 정계 진출 여부에는 말을 아꼈지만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임현주 기자입니다.
임기 4개월여를 남긴 윤석열 검찰총장이 전격 사퇴했습니다.
저는 오늘 총장을 사직하려고 합니다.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최근 잇단 언론 인터뷰와 공개 발언 등을 통해 연일 비판해온 여권의 중대범죄수사청 설립 추진을 거듭 성토한 겁니다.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습니다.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이제까지입니다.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정계 진출 여부에는 말을 아끼면서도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대구를 방문했다 밤늦게 돌아온 윤 총장은 전 반차를 낸 뒤 사의를 밝히는 입장문을 준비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좌천됐던 윤 총장은 현 정부 들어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에 잇따라 파격 발탁되며 화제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조국 전 법무장관 관련 수사와 검언유착 의혹 사건 처리 과정에서 측근 감싸기 논란 등으로 파열음을 냈고 현직 총장으로서 초유의 징계 처분까지 받은 끝에 스스로 중도 하차했습니다. MBC 뉴스 임현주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자발적 매춘부로 규정해 공분을 사고 있는 하버드대 로스쿨 마크 램지어 교수가 일본 야쿠자의 다수가 한국인이라고 주장한 논문을 발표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램지어 교수는 2018년 2월 일본의 사회추방자 정치와 조직범죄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했는데요. 해당 논문에서 램지어 교수는 범죄 조직 남성 다수는 전 근대 일본의 신분제도에서 최하층민이었던 부라쿠민이나 한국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후쿠오카 지역의 거대 야쿠자 조직인 구도카이 조직원 70%가 부라쿠민이나 한국인이라는 야쿠자의 조직원 발언도 소개했는데요. 하지만 각주에 따르면 이 발언의 출처는 한 블로거가 야쿠자 조직원이 출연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쓴 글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영국 왕실이 해리 왕자의 부인인 마클 왕자비의 갑질 의혹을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클 왕자비는 왕실에서 지낼 때 직원들을 심하게 괴롭혀 개인 비서 2명이 그만뒀고 다른 1명도 심한 정신적 피해를 겪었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왕실은 따돌림과 괴롭힘을 용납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클 왕자비 측은 사실이 아니라며 관련 의혹을 부인했는데요. 마클 왕자비는 오히려 오는 8일 방영된 오프라 윈프리와의 인터뷰에서 왕실에서 인종차별을 당한 경험을 폭로할 예정인데요. 인터뷰 방영을 앞두고 갑질 의혹이 불거진 건 마클 왕자비의 명예를 훼손시키려는 의도일 것이라는 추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올해 전국인민대표회의에서 홍콩 선거법 개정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전인대는 오늘 개막하는 13기 4차 전체회의 의제에 홍콩의 선거제도 완비에 관한 결의안이 포함된다고 전했습니다. 전인대 대변인은 홍콩의 선거제도를 결정하는 것은 전인대의 권리이자 책무라며 1국가 2체제 그리고 애국자가 홍콩을 다스려야 한다는 원칙을 관철하기 위해 관련 제도를 완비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선거법이 개정될 경우 홍콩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홍콩 범민주 세력의 정치적 입지는 더욱 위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농장에 사육 중이던 악어들이 인근 강으로 탈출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는 사람들에게 강 주변을 피할 것을 당부했는데요. 경찰과 당국 관계자들은 전담팀을 구성해 악어를 추적하고 있고 현재 27마리를 생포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직 얼마나 많은 악어가 남아있는지는 파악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뉴스를 모아 짚어드리겠습니다. 뉴스 터치 시간입니다. 터치맨 나경철 씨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키워드 보겠습니다.
네.
죽은 곡도 살리는 알고리즘. 요즘 참 알고리즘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내가 관심 갖고 있는 분야의 것들을 지속적으로 노출시켜주는 방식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역주행곡들의 비밀도 이 알고리즘에 숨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알고리즘이요, 과거에는 흥행하지 않았던 그런 노래들도 다시 살리는 역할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곡들이 있나 한번 살펴볼까요?
네. 최근 음원 차트를 보면요, 이런 노래가 있었나 하는 곡들이 상위권을 차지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 뒤에는 알고리즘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한 걸그룹이 군부대 무대에 올라 흥겹게 공연 중인데요. 4년 전에 발매된 노래로 현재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휩쓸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라고 합니다. 4년 전 발매 당시만 해도 롤린은 큰 반응이 없었다는데요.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가수들의 활동 영상을 편집해 올리는 한 유튜브 채널이 발단이 됐다는데요. 군대 위문 행사에서 선보인 무대와 군인들의 반응, 또 댓글 반응이 합쳐지면서 무려 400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이 동영상의 조회수가 단시간에 급상승하면서 추천 알고리즘을 타고 유튜브 이용자들에게 노출됐다고 합니다. 현재 브레이브걸스는 데뷔 10년 만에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른바 알고리즘에 의한 역주행곡들 롤린뿐만은 아닙니다. 가수 비의 깡을 비롯해서 EXID의 위아래까지 뒤늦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케이스인데요. 이처럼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과거의 노래를 발굴해 새로운 콘텐츠와 경쟁하는 시대가 됐다고 합니다.
자, 이 알고리즘을 둘러싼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일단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으면은 어떤 그 콘텐츠도 그야말로 역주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전의 노래와 또 지금의 노래가 함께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폭이 넓어진 거예요. 네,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 출근길 횡단보도의 짤막 공연. 참 코로나19 때문에 요즘 공연 보기 어려워졌는데 출근길에 횡단보도에서 공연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지방의 한 자치단체에서요, 출근 시간대를 이용해서 청년 예술인이 참가하는 횡단보도 짤막 공연을 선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바쁜 출근길, 갑자기 횡단보도에 동화 속 주인공 분장을 한 젊은이들이 뛰어나와서 흥겹게 춤을 추는데요. 녹색 신호가 켜진 30, 40초간 신나게 공연을 펼치더니 또 다른 횡단보도로 향합니다. 이른바 출근길 짤막 공연. 전주시가 지역의 청년 예술인들과 함께 기획한 비대면 아트 공연이라는데요. 짧은 공연이지만 준비가 소홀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공연을 하는 만큼 치밀한 연출과 연습으로 완성도까지 높였다는데요. 전북 전주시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활력소를 제공하고 지역 예술인들에게는 일자리 제공을 위해 기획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공연은 지난 2일부터 17일까지 출근 시간 전주 지역 주요 교차로에서 펼쳐진다는데요. 시민들의 반응이 좋으면 가을에도 이 공연을 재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출근길 도로에서 잠시 신호 대기 중일 때 이 저런 공연을 본다면 뜻하지 않은 행운을 맞은 기분도 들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지역 예술인을 돕는다는 취지도 있다고 하니까요. 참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취지네요.
네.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 인강 취소하면 위약금은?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집에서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 참 많은데 어떤 내용이죠?
네, 그동안 이 초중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습과 관련한 인터넷 교육 서비스 계약을 해지할 때 위약금을 냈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하면서 초중고생들의 학습 공백 갈수록 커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이 대다수의 초중고생들은 인터넷 교육 서비스 업체 강의로 학습 공백을 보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아 중도 해지할 경우 위약금을 냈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위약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소비자원에 접수된 인터넷 교육 서비스 피해 구제 신청은 564건. 이 대부분의 피해 사례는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을 요구한 경우라는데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초중고 학습 관련 인터넷 교육 서비스 계약 해지 시 위약금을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신 학습 기간만큼 이용료를 공제하고 나머지는 환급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공정위는 인터넷 교육 서비스 관련 소비자 피해가 발생하면 행복드림 포털이나 1372 소비자 상담센터에서 피해 구제를 신청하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전교생 전면 등교 제한으로 초중고생들 집에서 교육업체 온라인 강의 많이 들을 것 같은데 피해 없도록 관련 정보 잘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확실히 조금 더 합리적인 조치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키워드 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잡는 도시 숲의 마법. 그러고 보니까 주말에 이제 산이라든가 서울숲 같은 데 가면은 공기가 맑은 기분이 들거든요. 그게 실제 이유가 있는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 도시 숲이요, 도시 지역의 초미세먼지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청명한 하늘과 선선한 바람, 도심 인근의 산에만 올라도 공기가 깨끗해지는 느낌인데요. 실험 결과 기분 탓맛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은 위성영상 자료 등을 바탕으로 초미세먼지 농도를 분석했다는데요. 도시 숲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도심 지역 초미세먼지 농도의 52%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 초미세먼지가 도시 숲에 있는 나무의 잎과 줄기에 흡착, 흡수되거나 숲의 바닥으로 침강하면서 도시 숲 지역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낮은 것으로 분석됐다는데요. 서울의 도시숲 야외 지역 평균 초미세먼지 수치는 WHO의 야외 초미세먼지 권고 기준인 25 마이크로그램보다 낮았다고 합니다. 뉴스터치였습니다.
이상으로 3월 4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